<laughs> 네, 여러분 꼭 충전을 생활화하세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 저 너무 당황해요. 혼자 소리 질렀잖아요. 우와! 이제 충전기는 컴퓨터랑 멀어져서 이제 더 이상 BGM은 없습니다. 이제 온전히 저의 목소리만으로 이 방송을 채워야 해요. 사과의 의미로 화면을 켜줄 순 없나? 이거 화면 리허설로 못 보잖아요. <laughs> 배터리 없어서 끊긴 V앱 처음 봐. 새롭죠? <laughs> 아, 너무 깜짝 놀랐네 진짜. 아. 타입부터 다시 해줘. 어디까지 했죠? 문 열고 나가면 거울이잖아요. 어떻게 알았어? 안 돼요. 라온의 책장은 voice only야 컨셉이에요. 아, 부모님 있는 거 확인하고 그냥 구경하는데 맞아요. 약간 그런 타입이었어요. 신기하죠. <laughs> 이제 제가 30분 더 한다고 했으니 10시 반에 원래 1시간 30분이니까 12시에 종료가 되는 거잖아요. 정말 한 번만 컨셉 매니저라는 이름으로 오셨는데 <laughs> 안 돼요. 대말썽 에피소드 한 개요. 애기 때 진짜 많아요. 저 진짜 많아요. 진짜 웃긴 거 많아요. 웃길진 모르겠다. 근데 되게 이게 무슨 막 이런 거 되게 많아요. 예를 들면 제가 그러니까 다 같이 엄마랑 형이랑 있었나 아니면 온 가족이 다 같이 있었나 막 이렇게 있었는데 다 같이 TV를 보고 있었어요. 근데 TV에서 마술사가 나왔는데 이제 마술사들이 빨간 공을 귀에다 집어넣고 반대쪽 귀로 빼는 그런 마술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 트릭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사실 공이 이렇게 손에 숨겼다 빼는 거였나 아니면 뭐 그게 불빛이었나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그때 다 같이 포도를 먹으면서 이제 그 마술을 보고 있었는데 포도를 먹고 뱉은 포도씨를 제 귀에다 넣은 거예요. 그냥 왼쪽 귀였나 오른쪽 귀에다가 넣은 거예요. 반대로 나올 줄 알고 포도씨를. 안 나오죠 당연히. 그리고 이제 왼쪽에 넣고 왼쪽으로 이렇게 툭툭 털었는데 그래도 안, 그러니까 들어간 거예요. 귀 안으로. 그래서 이게 뭐야 이러고, 이게 근데 엄마한테 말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넣고 안 나와서 엄마 안 나? 엄마 안 나와? 막 이랬나? 했는데 엄마가 이게 빼려고 이렇게 막 흔들었는데도 안 나왔겠죠. 그래서 너무 새벽이었어서 그때 이제 밤이니까 병원에 못 가니까 진짜 어릴 때였어요. 유치원도 안 갔을 때였어요. 그래서 안 갔으니까 이제 뭐야 이렇게 가서 이제 내일 가자 이러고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이게 어느 방향으로 눕든 이 포도씨가 뇌 안에서 굴러다닌다고 해야 되나, 아무튼 그 안에서 굴러다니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. 아직도 그때 어떻게 아팠는지 기억이 나요. 막 엄청 막 누가 근육을 막 잡아 뜯는 느낌이랑 멍든 곳을 계속 때리는 느낌? 막 이런 게 계속 나면서 누워있질 못하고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애기였는데. 그 4일 동안 잠을 못 자서 어머니가 4일 동안 다 다른 병원을 갔어요. 막 제가 그때 되게 안 살고 있었는데 그 동네 병원도 가보고 서울로도 나가보고 좀 발달된 뭐 읍내도 가보고 세 곳을 갔는데 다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마지막 4일째 때 이제 어머니도 막 너무 힘들고 지치고 잠을 못 자니까 애긴데 열도 나고 그랬겠죠. 어머니가 간호해 주시느라 막 잠도 못 주무시고 막 그랬는데 제가 이제 딱 마지막 병원을 이제 갔는데 갑자기 의사 선생님이 한 번에 갈게요 이러시는 거예요. 저 어머니한테. 아직도 기억나요. 한 번에 갈게요 이러더니 무슨 빨아들이는 기계 같은 거였나를 귀에다가 딱 대더니 그 뚫어뻥 아시죠? 그 변기 뚫는 거. 그게 이게 쭉 눌러서 공기의 압력을 팍 넣었다가 뿡 빼면서 진공 상태로 만들면 뚫리는 그 원리처럼 제 귀에다 뭘 넣으시더니 빡 눌러서 싹 하니까 왜 뻥 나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한 번에 뽑아서 이제 막 고쳤던 경험이 있죠.
다 멀쩡합니다. 재밌죠? 되게 웃긴 거 많아요. 그리고 한 번은 초등학교 때 어머니랑 이제 제가 호기심이 진짜 많은 타입이거든요. <laughs> 호기심이 진짜 많은데 어머니랑 이제 차를 타고 이제 학교로 가던 길이었어요. 초등학교 때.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지금도 있나? 차에는 차량용 그 라이터가 있거든요. 왜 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. 그 차량용 라이터가 있어요. 이렇게 꽂혀 있는 걸 이렇게 뽑아서 이게 쓰는 그 라이터가 있는데 제가 그걸 이렇게 딱 들었어요. 어머니가 왜 이러는 거야. 초등학교 때. 그래서 어머니가 뭔지 알아요. 몰라 했더니 아, 엄마한테 엄마 이거 뜨거워 이렇게 물어봤어요. <laughs> 저희 어머니는 만져봐 이런 거예요. <laughs> 근데 어머니는 그걸 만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엄지손가락을 넣었는데 칙 했는데 이게 칙 하면서 그 딱 그 모양으로 손가락에 이렇게 칙 하면서 뜨거웠던 기억도 있고 되게 그런 그게 있었어요. 되게 어릴 때 사고 많이 안 다쳤죠. <laughs> 엄마 깜짝 놀랐대요. <laughs> 재밌는 거 많아요. 선풍기에 손가락도 넣어보고 막 그랬죠. <laughs> 그리고 더 재밌는 거 많은데 <laughs> 그거는 또 나중에 언젠가 또 얘기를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 그 뒤로 포도 잘 먹어요? 겸허히 받아들였어요? 아, 네. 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아, 전 그건 없어요. 그 음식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못 먹는 음식은 없어요. 정말 오이만 못 먹어요. 뜨거워. 네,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오고 있어요. 귀에 바퀴벌레. 어이구. 껐다 킨 것도 쳐줘. <laughs> 라온인더 그레이프. 오이는 왜 못 먹어? 오이요? 아, 모르겠어요. 오이 못 먹겠어요. 진짜 오이 못 먹겠어요. 점심시간에 몰래 나가보겠다 학교 담 넘어본 적 있어요? 아니요? 학교를 몰래 나간 적은 없어요. 무서워서.
오이는 못 먹겠어. 모범상. 아니요, 모범상은 아니에요. 절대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 지각도 많이 했고요. 거짓말을 할 순 없어요. 그럼 레이즈가 오이 먹으라고 하면 먹어요? 레이즈가 먹으라고 하면 먹죠. 개근상이요? 저요? 저 말고 도진이. 도진이가 받았어요, 개근상. 전 한 번도 없을걸요. 저 개근상 안 받았어요. 도진이가 다 받았어요. <laughs> 인싸였어요, 학생 땐? 아니요, 저는 그냥 농구만 많이 했어요. <laughs> 농구하는 고양이. 음식을 사는데 오이가 들어갔으면 겸허히 받아들이나요? 겸허히 하민이가 받아줍니다. <laughs> 규현이 종종 우는 막 척하잖아요. 이 이거요? 이게 습관이 아니라요. 이제 V앱, 아, 이런 말해야 되잖아요. V앱 때 이제 제가 울었잖아요. 근데 이걸 도진이가 놀린단 말이에요. 규현이 형! 이러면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진이랑 약간 그렇게 둘이 노는 게 약간 그게 돼서 둘이 막 그러고 도진아! 이러면서 도진이가 와서 해줄 수도 있는데 안 해주나? 안 해주네. 그런 겁니다. <laughs> 기침 우렁차네요. 제 생각에 매니저님이 아닐까. 도진이 웃기죠. 도진이 요즘 진짜 웃겨요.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. 그럴싸는 뭐예요?
1분이다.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요? 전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그걸 왜 말해? 말하면 끌 거잖아. <laughs> 규현씨까지 하라고. 왜 이렇게 무서워? 레이지 무서워요. 그걸 말해주는 레이지가 어딨어? <laughs> 뭐야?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우리 납득할 이유를 대보세요. 또 할 것도 있고. 안 돼요. 가면 레이지도 옵니다. 저 울고 있어요. 처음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는 날 믿어줘. 뭐 할 건데요? 뭐 할 건데요? 뭐 할 건데요? 안 가르쳐주지. 아, 깜짝이야. 신기한 원래 이렇게 단호한 사람이었나? 왜 저 나쁜 사람 만들어요? <laughs> 게임해요. 언제 잘 거예요? <laughs> 진짜 안 돼요. 그러면 이 V앱이 15분째가 되었어요. 그럼 딱 20분까지만 하고 끌게요. 진짜 여기까지. 내일도 있잖아요. 알겠죠? 내일도 있으니까. 알겠죠? 오는 게 뭐 힘들다고. 오늘 뭐 V앱 하는 게 뭐가 힘들다고.
네, 밤에 멤버들이랑 또 다 같이 할게요. 근데 그거 알죠? 내일이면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토요일에 올 거예요. 토요일. <laughs> 아, 좀 끊겨서 못 들었어요. 12시 넘어서 일요일이 토요일이라고 하려 그랬는데 일요일이라 했는데 됐어. 아니, 오늘 올 거예요. 진짜 잔인하시네요. <laughs> 왜요? 아니에요. 토요일 날 올 거예요. 오늘 단체 V앱 하나요? 정해진 건 없는데 연습하고 레이즈 보러 가야겠다. 규현이 타자 몇이에요? 500? 600? 컨디션 좋으면 700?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연습실에서 춤춰주는 V앱. 도진이도 진짜 빠른데 타자. 도진이도 진짜 타자 빨라요. 2분 남았다. 춤 알려주는 V앱 그거 정훈이가 해주지 않을까요? 정훈이가 라온이한테 춤 알려주는 V앱 할까요? 좋다. 레이즈도 같이 배우는 거예요, 저랑. 규현이가 메인 댄서잖아요. 그건 맞죠. 괜히 혼나는 거 아님? 정훈이가 막 이럴 수 있어요. 그냥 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요. <laughs> 이렇게. 제가 진짜 처음 추는 춤을 진짜 못 추거든요.
Who is talking? Is scary. This is scary. I'm not scary. I'm 라온 from ENOi. 숙소 V앱, 춤 V앱, 과잠 해석 V앱 할 거 많다. 규현이 요즘 대화를 많이 하는 멤버는 요즘이요? 아들? 아들인 것 같은데 아들이랑 요즘 대화 많이 해요. 30초 남았다. 20초 남았어요. 네, 여러분 오늘 이제 슬슬 끝나갑니다. 오늘도 이렇게 V에 봐줘서 너무 고맙고 오늘 또 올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우리 또 이따 만나요. 알겠죠? 오늘도 긴 시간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, 중간에 <laughs> 배터리 꺼져서 미안하고 많이 사랑하고 많이 보고 싶습니다. 많이 보고 싶어요. 안녕. 저 갈게요. 잘 자요. 잘 자. 알겠지? 잘 자요. 허공에다 손 흔들고 있는 거 알아요? 바람 소리 들려요. 잘 자. 안녕. 빨리 잘 자라고 해줘요. 보고 갈 거예요. 오케이. 오케이. 안녕. 잘 자요. 안녕. 끝.